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한강자전거길입니다. 저쪽이 서울 방향이고요. 쪽이 하남시입니다. 하남시. 저기 보이는 게 덕소고요. 여기 좀 올라가면은 팔당댐이 있습니다. 저기 앞쪽에 보이는 게 구리 세종 고속도로입니다. 지금 사장교를 건설하고 있는데 한 아직 50% 정도, 5, 60% 정도 지금 진척이 되어 있네요. 가까이 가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구리에서 판교 가는 도로고요. 동서울 방향. 여기가 한강 하구에서 64km 상류 지점입니다. 여기가 코스모스 자전거역입니다. 코스모스 자전거. 주탑이 한강 통 양쪽에 있네요. 거의. 저 앞쪽이 강동구고요. 이쪽이 구리시. 저기 보이는 게 아차산이고요. 아파트 한 몇 층 높이 될까? 60층 좀 되겠네요. 꼭대기. 건너편이 강남입니다. 강. 주탑은 다 됐고 이제 도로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뭐지? 왕복 한 4차선 되는 것 같네요.
아, 복잡합니다. 크레인이 있고요. 여기 무슨 노가 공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한 네 사람이 보이고요. 아, 여기 복잡하네요. 저기는 2층 도로인가? 쑥을 뜯고 있네, 여기서. 대형 트럭기가 두 개 보입니다. 저 서울 방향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테크노마트가 보이고요. 잠실 123층 빌딩도 보이고요. 여기가 한강 하구로부터 62km 지점입니다. 건너편도 자전거 도로가 있고요. 와, 여기 까치집이 이렇게 낮게 있지? 까치집이 이렇게 낮은 건 처음 보네. 3m 밖에 안 되겠는데. 야, 스프링클러가 들어가고 있고요. 뭐지? 구리 한강 시민공원입니다. 여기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